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하나인 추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추분은 음력 팔월, 보통 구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 사이에 해당하는 절기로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을 말합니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점점 낮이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분에는 예로부터 조상님들께 차례와 제사를 지내고 가을 곡식 수확을 기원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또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는 말처럼 이때는 하늘이 맑고 청명해서 농사일을 하기에 좋은 시기였죠. 또한 추분은 자연의 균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것처럼 우리 삶에서도 균형과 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추분의 의미와 전통, 그리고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추분을 맞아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을 찾고 가을의 여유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